침묵 깬 지연, 황재균과 이혼 관련 공식 입장 발표했다. 결혼 이 년 만에 결별한 그룹 티아라의 멤버이자 배우 지연이 오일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지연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 죄송하다라고 밝혀 안타까운 상황을 전했다. 지연의 법률 대리인인 법무법인 태성의 최윤아 변호사는 이날 오후 황재균과 지연의 이혼 소식을 공식 발표했다. 변호사는 양측은 서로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별거 끝에 이혼에 합의했다라고 설명하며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한 상태라고 알렸다. 그는 자극적인 보도와 추측성 댓글 자제 부탁드린다며 팬들과 대중에게 당부의 말을 전했다. 지연은 법률 대리인을 통해 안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죄송하다고 말하며 서로 합의하에 이혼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됐다고 전했다. 이어 입장 표명을 빠르게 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다고 덧붙였다. 지난달 이십일 지연은 황재균과의 이혼 루머 속에서도 유튜브 영상을 통해 함은정 등 티아라 멤버들과 단체 스케줄을 소화하며 여전히 밝은 미소를 보여주기도 했다. 한편 지연과 황재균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연애 육 개월 만에 결혼을 발표했으며 그해 십이월에 결혼식을 올렸다.